전라북도 부안 동쪽에 위치한 주산면, 그 중에서도 드넓은 평지로 이루어진 갈촌마을, 오늘의 주인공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.
처녀 때는 보리밥도 안 주고 쌀밥보다 봄에 파, 잔파다리 그놈으로 참기름 한 방울 주고 간장 타서 쌀밥 퍼주면 거기다 싹싹 비비서 그렇게 나는 컸다고. 작은 그 쌀밥보다 밥 착착 비비 먹는 게 제일 많이 있어, 간장에다가.
넉넉한 생활 속에 자라신 오금례 할머니. 젊었을 적엔 마을에서 손꼽히는 인기쟁이였다네요.
나 연애할 때 말도 못했어. 남자들 이렇게 다 있어. 지금인 게 그러지. 그 전에 처녀 때 머리 올리고 바바리 코트 입고 나가면 다 미스코리아 나가라 했어. 미스코리아.
그토록 유명하던 갈촌리 미인의 마음을 얻은 건 누구였을까요?
우리 아저씨, 우리 아저씨가 나를 더 꼬셨다니까. <laughs> 처녀 때부터 좋아해갖고 군대 갔다 와갖고 어떻게 결혼했어. 몰라, 어디가 좋아서 했는가 이렇게 했어. 지금도 부안으로 고기 먹으러 가면은 갈비탕 먹으면 갈비 건져서 주고. 그런 게 우리 아저씨가 연애했지.
어머나, 할아버지가 둘도 없는 사냥꾼이시네요. 그래서 요즘도 행복하신가요?
아저씨가 아파. 까탈스러워. 도마도를 십 년을 넘게 여섯 시만 갈아서 도깨비 방에다가 해서 갖다 대 시간만 늦으면 저리 나가 마당으로 던져버려. 밥도 그래요, 요새도. 그 시간에 딱 밥 드려야 해요. 자기 반찬 입에 맞아야 해요. 내 마음에 아이고 나도 이 양반한테 나한테 잘한 놈만 좀 해야겠다 하면서도 성질이 다. 그런 게 싸움을 하고 뒷모습 쳐다보면 속이 짜. 그래서 조금 힘들지. 그래 힘든 것은 하나도 없어. 봐.
편찮으신 분 간호하는 게 쉽지는 않죠. 자식들은 어떻게 두셨어요?
어, 아들만 세. 든든하지 나는. 근데 딸이 그렇게 좋아해서 우리 손녀딸 딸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쁘라. 예, 첫째는 우리 아저씨 건강하고 우리 아들, 며느리, 손자, 저 역시 건강하면 끝.
가족들의 건강이 소원이라는 오금례 할머니의 부엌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
저는요, <laughs> 어, 부안군 주산면 갈촌리 사는 오금례입니다. <laughs> 오늘 하는 요리는 아욱국하고 메밀전 합니다. 잘 배워서 따라 하세요.
첫 번째 배워볼 요리는 보글보글 구수한 아욱 된장국입니다. 재료는 꽤나 간단하죠? 텃밭에서 뜯어온 아욱 한 다발, 오금례 할머니표 집된장, 멸치까지 준비하면 끝!
아욱을 이렇게 껍데기를 이렇게 벗기세요. 예. 그래갖고 위에 이 꽃이 있으면 따고 이파리하고 이 쭉대기가 더 맛나요. 이게 이 쭉대기를 꼭 넣어야 해요. 연할 때는 좀 있으면 이거 이제 여름에 쇠어서 못 먹어. 그러면 이제 가을에 또 이제 야를 삐어. 그러면 가을 아욱국이 제일 맛난 거예요. 어, 그거는 사오 오면 이거 끊어다 끓여주는 거야. 옛날 말이 그래요.
식구들도 된장국 좋아하시나요?
된장찌개를 제일 잘 먹어 우리 식구들은. 뚝배기다 해갖고 저기서 빠글빠글해서 그냥 여기다 갖다 두면 일 년 열두 달 우리 집은. 우리 아저씨 이 된장. 우리 아들들은 그렇게 좋아라 이게. 아욱은 조금 이렇게 문질러면서 씻어도 해요. 응, 이렇게 이렇게. 이거는 좀 문질러면서 하는 거 씻는 것이요. 나는. 여기다 육수를 냈어야 하는데 그냥 가정집에서 이렇게 끓여놓으면 잘 맞나. 육수 내는 것보다.
딴 멸치에는 쌀뜨물을 부어주는군요.
이렇게 이렇게 걸리면은 야, 이 콩짜가리가 없어. 근데 나는 들 수 있으면 걸려. 이건 직판 내가 만든 거요. 어, 내가 매주 써서 간장 담아가지고.
아, 직접 담은 된장 얼마나 맛있을까요?
이렇게 아욱, 아욱을 넣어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간 맞출 때는 이제 조금 이제 새우젓을 넣든지 어찌든지 이제 자기 마음대로. 한 십오 분? 금방 끓어, 그 안에. 응. 어, 된장 아욱국에다 새우젓을 넣어가, 넣어서 간이 딱 맞습니다. 맛있습니다. 맛있어.
아짐! 어. 한번 봐봐. 나 미운도 안 넣어. 응, 우리 아짐이 잘하는데 나는 말할 줄 몰라요. 나는 할만 하고 서너 개 커갖고 맛있어.
내가 무슨 말이야. 아이고, 만났네.
미운, 미운도, <laughs> 미운도 안 넣어도 맛있지?
만나. 맛있네.
얘 야만 조금 넣었어.
뭘 돼요?
새우젓 병원가, 병원가 보냈노.
만났네. 만나. 다 있어, 이제 끝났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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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그래야 우리 아짐이랑 나랑 테레비 나오지.
아이고, 맛있어. 맛있어.
된장 속에 푹 녹아든 아욱의 부드러움, 된장 아욱국이 완성됐습니다. 두 번째로 배워볼 메밀 부침개, 알록달록 예쁘기도 하네요. 재료 한번 잘 훑어보시고요. 제주에서 올라온 메밀가루와 밀가루, 길게 채 썬 각종 채소들, 물기를 쫙 뺀 묵은지 한 포기, 굵은 소금과 들기름입니다.
메밀 부침개 합니다. 여기다가 메밀가루 넣고 밀가루 넣고 소금으로 좀 간을 맞춰서 <laughs> 전을 부치면 됩니다. 메밀가루만 있으면은 일 년 내내 부쳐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김치 묵은 김치, 이건 삼 년 된 김치요. 묵은 김치를 씻어가지고 꼭 짜서 메밀 전하고 합니다. 처음에 감자로 후라이팬 기름을 싹 바르고, 예, 감자로 기름을 어, 고루 묻어.
네, 이렇게 하면 면이 이렇게 잘 하고 고루 잘 묻어요.
그 다음에 메밀 반죽한 것을 후라이팬에다 어, 얇게 묵은지 넣고, 묵은지 가운데다 넣자.
반죽한 걸 네, 얇게 얇게 가운데
어, 넣고 또 집이도 넣어. 빨간 거 하나 넣고,
양쪽에.
양자 넣고, 아니 솔
그다음에 이건 표고, 표고도 이쪽에 넣고
담궈. 보기도 좋고 영양도 위에다 살짝.
음, 살짝만.
뒤집을 때는 이 위에 부분이 투명하게, 이 투명하게 이, 이, 예, 되면 뒤집으면 돼요.
음. 뒤집어야요. 뒤집는 것도 이렇게 뒤집어야 해요. <laughs> 어, 메밀가루만 있으면 일 년에 몇 번 해먹으면 좋아요. 또 뒤집어 드릴게요. 아, 이거 좋은데 다 익었네.
더 익은 것 같아요.
메밀부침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끝!
오금례 할머니의 환상적인 뒤집기 솜씨로 완성된 메밀부침개 때깔 좋다. 메밀부침개와 된장 아욱국으로 여름 입맛 잡아보세요.
이 프로그램은 수제 초코파이의 원조 피앤비, 내 몸의 온도를 높여주는 고사리 아주맘 황토생강, 준비 없이 떠날 수 있는 콩쥐팥쥐 한옥 리조트와 함께합니다.